제2외곽순환도로가 있는 마도IC가 1, 2분이면 충분한 정말 좋은 위치. 일부 필지는 고속도로 광고 효과가 있어 보입니다. 물론 빠른 선점이 필요하겠죠. 세부사항 살펴볼까요? 계약금 10%만 거시고 나머지는 1금융권 잔금 대출이 가능합니다. 물론 건축물도 가능하지요. 그렇다면 건축 컨디션도 알아볼까요? 처마 기준 8m의 높은 층고를 가지고 있고 호이스트를 걸기에도 용이해 보입니다. 소형 건물임에도 행거도어가 두 곳 설치되어 있네요. 고속도로 진출입의 장점, 안전한 금융연계의 장점, 저렴한 금액까지 미리미리 준비하고 투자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. 화성공장 찾을 땐 언제나 공창.